지휘 모드. 확인. 최대 출력. 해방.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출발해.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자, 여기 봐. 유후!
영혼의 울림이여.
구원을 노래해라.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준비. 웃어라.
불꽃이여, 세계가 불타도록.
컨트롤 제한 해제. 지금이
구원의 순간.
Floating control 장악. 권한 확인 완료. 포착. 실행. 이제 무별에게 묻겠어요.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어?
알겠습니다. 나의 사명.
깜짝 선물이야?
펑! 잘 보라고. 이게 다라고? 자, 슝! 새로운 디자인.
무별의 바다야.
허상을 불태워.
세계는 내가 지킨다.
목표로
하늘에서 내려와 날아라.
진리야, 우주가 울리도록.
집중 사격 로봇. 지금이
구원의 순간.
Floating control 장악. 제가 처리할게요. 추론 완료. 임계 프로토콜 개시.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모여라. 가벼운
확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자, 여기 봐.
빛의 칼날이야.
재앙을 멸하라.
피날레의 불꽃. 타격. 명령 확인. 하늘에서 내려와. 오너라.
물결이여, 레일이 빛나도록.
빛의 날개 해방. 무별의 바다가
길을 비추리.
Floating control 장악. 확인. 최대 출력. 해방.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당신을 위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지금이
이게 다라고? 어? 슝! 놀다가
영혼의 울림이여.
구원을 노래해라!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준비. 모여라 가벼운 세계는 내가 지킨다. 목표 기록 세계
컨트롤 제한 해제.
지금이
구원의 순간!
Floating 컨트롤 장악. 포착. 실행. 인계 프로토콜 개시. 구조 오버라이드.
날아라!